아빠 MBTI 알아?
알죠.
뭐야?
근데 하도 오래돼서 잊어버렸어.
<laughs> 아니 그냥 모르는 거잖아. 자랑스럽게 말하지 말라고요.
뀨알을 응원하는 두 가지 방법. 첫째, 유튜브 영상을 재밌게 시청한다. 둘째, 피파대낙닷컴을 열심히 이용한다. 업계 최초 누적 진행 1000만 건 달성. 국내 최대 규모의 검증된 1등 대낙업체. 사고 발생 시 100% 현금 보상까지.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닷컴을 입력하세요.
아빠 이제 올 거예요. 아빠 왔다. 안 그래도 이거 비밀인데 어제 잠깐 운전했거든요? 근데 아우디 박을 뻔했어. 아빠!
왜?
뒤에 초보 뭐 A4 용지로 했어?
없어.
A4 용지 해와야지. 빨리. 아, 개더운데? 에어컨을 키는 법은 어디에 있어, 에어컨? AC? 누르면 안 되지. 어떻게 에어컨이 AC야? 아니, 아빠가 진짜 저 못 믿었나 봐요. 우리 아빠가 이거 브레이크 이거 하는 거 있거든? 이거 옆에 오늘 이거 달고 할 거임. 이거 진짜 찐 운전 연수할 때 쓰는 건데 이제 아저씨들 특 이거 어디서 갖고 옴. 그러니까 우리 집에 없는 게 없어요. 진짜 미치겠어.
어라이.
갈게.
야, 그 브레이크 먼저 밟고 있지. 기어를 넣어야지.
아빠가 화내면 안 돼.
야, 차 왔어 너. 야, 백밀러 또 안 켰잖아.
왜? 그거 아빠가 말해줬어야지.
아이, 좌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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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말해줘? 아빠! 아, 자꾸 뭐라고 하지 않기로 했잖아 우리.
후진, 후진. 그치. 알았어, 알았어.
우리 아빠가 자꾸 오버해. 아니 어제 그냥 그거 할 때는 아무 말도 안 했거든? 나 갑자기 방송 키니까 갑자기 에 왼쪽으로 더 돌려야지 더 돌려야지 자꾸 훈수를 갑자기. 아 뭐야 악플러야 옆에서. <laughs> 아니 이거 누가 이렇게 <laughs> 이런 확인이야? 네. 와! 와!
야, 그거는 폭주족이나 하는 거고.
아, 아직 30이에요.
<laughs>
죄송한데. 이거 찐이야?
시골길은 거의 다 찐이야.
<laughs> 저 앞에도 그럼 찐이야?
그럼. 아니네.
아, 뭐야! <laughs> 그런 게 어디 있어.
얘네들 규정대로 안 하네. 여기다 주차 한번 한다고 생각해 물어봐요.
지금 내가 이거 일자로 가는지 어떻게 알아? 지금 자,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.
저 선 보이잖아. 백밀러로도 보이고. 응.
이거 지금 내가 핸들 몇 번 돌렸어?
응.
이거 외워야 돼?
아니지.
근데 지금 이거, 그럼 이거 지금 일직선이야?
감각적으로 해야지. 아니지. 꺾여 있지, 핸들이.
지금 왜 꺾여있지? 지금 여기는 일직선인데?
네가 그래, 그래. 스톱. 이제 다시 이렇게 이제.
일직선으로 놓고 나 이제 들어간다잉?
그렇지, 이제. 아니, 라인을 봐야지.
들어왔어?
라인이 저 하얀 라인이 저기 있는데 차 앞대가리는 저기가 있잖아.
여기는 하얀
뒤로 더 가야지 그럼.
지금 들어왔어? 옆에 잘 주차됐나 봐.
이쪽 차 있었으면 긁었어.
아이스크림 다 먹었어?
속 타서 아까 다 먹었어.
<laughs> 한입 말해?
너 먹어.
아빠 근데 난 진짜 애들 유치원생 애들 가르칠 때도 큰 소리 내면 안 돼.
네가 유치원생이야?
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완전 초보자니까.
아, 네. 아, 오케이.
근데 아빠가 에 앞으로 돌려야지 이렇게 하니까 나 너무 응?
응? 장인어른?
<laughs> 그런 걸 읽지 말고 왜 좋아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, 딱 보니까 그 소리가 딱 나오네. 와. <laughs>
<laughs> Surround view 달려있는 차 타면 된다고요? 아빠 미안해.
왜? 왜?
내가 차 사줄게.
아, 그거 사방으로 다 보는 거?
아빠 그게 있었으면 해.
<laughs>
나 편하게 차 탈 수 있어? 어?
야, 사람은 너무 쉽게 살면 안 돼.
근데 우리 차는 왜 후방 카메라도 없어?
후방 카메라 여기 있잖아, 여기에.
넣었어?
저거 한번 저기 후진 넣어봐. 여기 내비에 나오잖아.
안 나왔어.
내비 죽었냐?
아 뭐야, 얘 또 더워서 지금 열받았다니까.
얘도 열받, 그래서 막 걔도 열받았네.
거봐, 오늘 진짜 덥다니까는.
오우 씨.
아니 난 진짜 아빠 그 운전 강사 선생님들은 나 다 잘한다 했는데 아빠는 왜 다.
응? 아빠 운전병 출신이라 그랬지.
아니 근데 왜 나한테는 왜 이렇게 엄격해? 그 사장님들도 다 너무 잘한다고 운전 그랬는데.
원래 나한테 배우는 사람은 그렇게 어렵게 해야 돼. 그래야 나중에 쉽게 하지.
참.
올라, 올라가, 올라가.
우와 우와 으아.
열렸네.
제가 나중에 학교거든요. 오 어떡해. 어머나 어머나. 아니 어머나, 저 여기였어요 마지막에.
조용히 나가 그냥. <laughs>
<laughs> 오, 와. 저기가 이제 완전 쪽문. 여길로 이제 맨날 지각했을 때 아빠가 여길로 내려줬잖아.
그렇지.
아빠 우리 내려서 산책 한번 하자. 가자. 내려 아빠.
이지.
나 맨날 여기에서 아빠 이렇게 아빠가 여기 내려줬잖아.
그렇지.
그리고 여기 맨날 애들이랑 족구하고.
응.
여기 밴드부랑 댄스부. 우와. 여기서 아빠 옛날에 내가 연애하고 그랬어.
<laughs> 화려하다.
<laughs> 고속도로가 제일 쉬워. 맞는 것 같아. 나 지금 계속.
근데 들어가면 못 나와.
<laughs> 그럴 것 같아.
땅 끝까지 가는 거지.
응, 그냥 가는 거야. 출발해? 근데 인천 갈까 그냥? 서울 가 그냥 아빠? 차 타고 지금? 못 나갈 수도 있어?
그럼 빠져나가는데 무서워. 뭐 뒤차 쫓아와 그러면 못 나가는 거지 뭐.
어떻게 그러면 이렇게 빌어야 돼? 막.
아니 그냥 앞으로 가서 다음에 빠져나가야지.
나 무섭다. 자, 아빠 T야? 아빠 MBTI 알아?
알죠.
뭐야?
근데 하도 오래돼서 잊어버렸어.
<laughs> 아니 그럼 모르는 거잖아. 자랑스럽게 말하지 말라고요.
아버님 인자하시대. 그거 봐.
다음에 검사해서 알려줘.
인자하시다는데 뭐 그런 거 필요 없어.
아니, 검사해서 알려줘.
아유 힘들어. 아유. 아빠는 사이다다. 야야.
왜?
아니다. 그냥 가야겠다. 너 기차 시간이다. 아니야 자리 바꿔. 아 기차 시간이잖아.
아, 네, 내려야 되니까.
어.
아, 알겠어. 아빠 달려! 아! 어. 오빠?
부드럽게 넘어가잖아.
아니, 에?
부드럽게.
거짓말! 아까 모하비 못 봤는데.
사줄 마음이 없구만.
<laughs> 아니야, 아빠 갑자기 야, 안 되겠다. 야, 기차 빨리 그냥 타야겠다. 이렇게 해가지고 못 봤어, 모하비. 모하비야? 아비야?
합의.
알았어, 한번 그거 찾아볼게, 아빠. 아빠 좀 매물 있으면은 그거 이거 나한테 보내놔.
<laughs>
아빠 근데 맨날 중고차 사기당해. 여러분 좀 보태주세요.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목은 맞아요?
예이.
예? <laughs> 아, 이렇게 하는 거야, 아빠.
예이.
아빠 나 갈게. 사진 한 장 찍자.
어.
응? 오.
어. 어.
고생하셨습니다. 기혁씨 조심히 가시고요.
수고했어.